여러분, 하나님께서 태초에 무엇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까? 말씀으로 창조하셨죠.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에게도요, 이 언어의 능력이 있습니다. 그런데 어떤 말을 하면 한 사람의 인생을 든든히 세워줄 수 있는가 하면, 또 어떤 말은 또 다른 인생을 완전히 허물어뜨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. 그러면 대관절 이 말의 차이는 어디로부터 그 차이가 시작되는 것일까요? 그것은 다름 아닌 침묵입니다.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랬는데요. 고전 문헌학자 배철원 교수는 이 구절을 다음과 같이 번역했습니다. 처음이라는 것을 통해 말이 생겼다. 그런데 여기서 처음을 뜻하는 그리스어 아르키는 우주의 탄생을 준비하기 위한 엄숙한 침묵을 뜻합니다. 그러니까 말과 침묵 중 말이 먼저가 아니고요, 침묵이 먼저인 것이고요. 침묵은 말을 잉태하는 어머니인 것입니다. 따라서 생명을 살리는 참된 말은요, 참된 침묵으로부터 시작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소란스러움 가운데 있는 엘리야를 소란스러움으로 만나주시지 않습니다. 그리고 세미한 음성으로 만나주시는데, 이 세미한 음성을 히브리어로 하면 꼴 덤맘마 다까입니다. 꼴은 소리고요, 덤맘마는 침묵이에요. 그리고 다까는 이 침묵의 소리를 듣는 섬세하고도 조용한 마음이에요. 침묵과 소리, 즉 침묵의 소리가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침묵의 소리를 듣는 중에 엘리야가 하나님을 만나요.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을 만나시고 싶으십니까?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십니까? 그렇다면 여러분, 우리는 침묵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요한계시록 8장 1절에 보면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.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그랬어요. 첫 번째 인부터 여섯 번째 인까지 모두 개봉한 다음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가 되자 일곱 번째 인을 뗄 때 반 시간 동안 고요했다는 거예요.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때는 반드시 침묵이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는 지금 코로나의 상황을 보내고 있습니다. 그 어느 때보다도 침묵하기 좋은 여건입니다. 이때가 그냥 지나가지 않기를 바라고요. 우리가 모이지 못하고 떠들지 못하지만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침묵의 시간을 허락하신 건 아닐까요? 하나님 앞에 침묵함으로 우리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께 열납되고, 그러한 우리를 통해서 교회가 덕으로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아름다워지는 복된 나날들, 그 일상이, 그 일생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